안녕하세요, 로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마법의 물로 액체괴물 만들어 볼 거예요. 일단 준비물은 마법의 물밖에 필요하지 않아요. 그리고 이 유리 책상에 있어야 돼요. 유리 뭐 파일 같은 데 해도 되고 나무 판에 해도 되고. 네. 일단 이 유리파에다가 이 물을 넣어주셔야 돼요. 물풀통에 마법의 물을 넣어놨습니다. 제가 이걸 만들고 마법의 물 만드는 거 설명해 드릴게요. 올리지 않았는데, 다음 영상에 마법의 물 만드는 거 올릴게요. 아직 안 올렸거든요. 이렇게 쳐줍니다. 이렇게 하면요, 조금씩 뭉쳐요. 이렇게 진짜 조금씩 뭉치고 있죠. 물액이에요. 이렇게 툭툭 쳐줍니다. <coughs> 아, 맞다. 소다도 필요해요. 베이킹소다나 식소다가 필요한데 식소다보단 베이킹소다가 더 잘 되죠. 식소다는 먹을 수 있는 거고 베이킹소다는 먹으면 안 되는 소다니까. 근데 아무 상관없어요. <laughs> 이렇게 툭툭툭 쳐줍니다. 그렇게 하면 이렇게 다 뭉치고요. 손에는 잘 안 묻는데 무슨 끈적끈적한 물기 같은 게 묻어요. 네, 물이 묻어요, 물이. 그래가지고 소다를 넣는 거예요. 소다입니다. 소다를 한 꼬집, 한 집게 넣어줄게요. 이렇게 한 집게 넣고 섞을 거라. 네, 섞을 거로 섞을게요. 일단 섞을 것도 추가 준비물로 필요해요. 전 네임펜 뒷부분으로 할게요. 이렇게 하고 섞어줍니다. 그러면 진짜 잘 뭉쳐요. 바로 뭉쳐요. 이렇게 툭툭툭 쳐서 소리가 좀 안 좋죠? 이렇게 하면 완성. 근데 제대로 다 안 섞였어요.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. 이렇게 하면 물기도 안 묻어요. 다음 영상에서는 마법의 물 만들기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성공입니다. 제가 이렇게 만든 액괴를 이 통에 다 모아놓았어요. 이렇게 있죠. 이제 다 모아놓았는데 손으로 넣어줄게요. 오, 진짜 안 묻네. 이제 손에 이렇게 넣어줄게요. 자, 액괴 만들기. 정말 쉬운 액괴 만들기입니다. 물액괴 만들기. 목이 쉬어가지고 <coughs> 이렇게 성공이 되었습니다. 성공. 자, 그럼 여기까지 로아의 액괴 만들기였습니다. 안녕.